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18장 1절로 4절입니다. 교독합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아멘. 장로님들 나오셔서 특송하십니다.
하신 친구여, 그는 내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사랑을 네 능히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바울의 2차 전도 여행은 늘 그랬지만 순탄하지 않고 더 많은 어려움들이 기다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17장에서 사실은 바울은 큰 쓰라린 경험을 했고요. 많이 힘들었을 겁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가장 힘든 것은 바울이 늘 고백했던 것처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놓치는 거거든요, 사실은. 근데 바울도 아레오바고 설교에서 그 하나님의 은혜에 힘입어 성령의 충만함, 그런 이야기가 아닌 자신의 지식과 어떠한 경험들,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접근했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후에 바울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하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리고 거기서 이제 어찌 보면 이렇게 좀 도망가듯이 피해서 이렇게 오게 되는 건데요. 그래서 간 곳이 고린도였습니다. 그 고린도에서 하나님이 사람을 만나게 하세요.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아굴라입니다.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그래서 바울과 함께하게 하시는데요. 우리는 먼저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람을 준비시켜 주신다. 그때마다 우리가 앞에서도 나왔던 것이 있죠. 그 유대인의 백부장, 그를 위해서 하나님은 베드로를 준비시켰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가 기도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베드로를 고넬료를 위해서 준비시켜서 만나게 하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모세에게도 그 형을 준비시켜 주었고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때를 따라 하나님이 준비된 사람들을 쓰십니다. 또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쓰시던 교회였는데 그 하나님을 놓치게 되면, 하나님의 본질을 놓치게 되면 촛대를 옮겨서 그렇게 또 하나님께서 새로운 교회를 쓰시기도 하시고, 잘 나갔다고 했던 교회가 점점 쇠퇴해지기도 하고, 이스라엘의 역사도 그렇고 또 이 땅의 우리 교회의 역사도 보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유럽의 교회들이 점점점 문을 닫아가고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보잖아요. 사실 한국 교회도 그 모습을 따라가는 것들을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본질을 잃어버리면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나 없어진다고 해서, 쇠퇴한다고 해서 교회가 없어지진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또 하나님의 역사를 또 이어가는 새로운 교회를 세워가기도 하시니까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쓰실 만한 사람으로 내가 늘 준비되어 있는가, 교회가 그렇게 세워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세상의 가치와 기준, 때로는 정치 아니면 당을 짓고 하나님이 아닌 어떤 다른 것들로 계속해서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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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가는 방법으로 가는가, 오직 성령의 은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고 가는가, 그게 다른 것 같아요.
우리 개개인을 돌아보면서 나는 하나님이 쓰실 만한 사람으로 늘 준비되어 있는가? 구원은 하나님께서 전적인 은혜로 주어지시는 거지만 그 구원을 내가 하나님 앞에 응답으로 이렇게 구원을 바탕으로 드려지는 것은 하나님이 해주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주님 앞에 얼마나 성별되어 드리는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고린도 디모데후서 2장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됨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내수교회가 또 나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준비되어 있는가 라고 하는 쓰실 만한 그릇으로 준비되는 내가 될 수 있도록, 단순히 이 직분의 어떠한 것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 일평생 다가도록 하나님은 아주 작은 듯하지만 가장 강력하게 쓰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어요. 이 땅의 평가로는 보여지는 걸로 할지 모르겠지만 보여지지 않는 곳에서, 아주 작은 곳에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가장 귀하게 여기시는 그릇으로 또 쓰시기도 하십니다. 가끔 그런 생각을 해봐요. 그런 말씀을 드리잖아요. 교회의 출석 인원은 어디에서 정해진다고요? 이 새벽 예배에서 정해진다고요. 통계적으로 그런 거예요. 이것이 뭐 딱 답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늘 새벽 이 자리를 지켜주시는 그 인원수에 따라서 주일날 모이는 인원이 결정된다라고 하는 것은 아주 오래전서부터 내려왔던 목회의 경험에서, 교회의 경험에서 나오는 그런 결과잖아요. 매일매일 이 새벽을 지키고 매일매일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것이 어찌 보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고 정말 많은 사람들에 드러나지 않은 것처럼 보여도, 그리고 나는 이미 은퇴했고 나는 이미 현직이 없다 할지라도 사람들은 앞에서 보여지는 것이 야, 저 사람 일 잘하는 사람이야 라고 말할지 몰라도 사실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이 교회를 평가하시고 보는 기준은 거기서부터 나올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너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앞에를 보세요. 정말로요. 이분들이 매일매일 이 새벽을 지키고 이 새벽 제단을 쌓는 것이 하나님이 보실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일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준비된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으로 우리 자신이 드려지기를 늘 기도하시고, 그러기 위해서 늘 성별되이, 디모데후서 2장에 있는 말씀도 깨끗하게 구별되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요. 또 하나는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오늘과 내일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이게 중요하잖아요. 아굴라를 누가 만날 줄 알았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다 준비하고 계시는 에벤에셀의 하나님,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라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되고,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믿고, 그리고 우리의 만남과 상황들을 하나님의 관점과 시야에서 늘 바라보려고 노력하시고, 세상의 그 이치, 이익, 세상의 어떠한 그 조건으로 보려고 하지 마시고, 아, 이 사람 하나님이 만나게 하셨구나. 하나님이 내 인생에 하나님의 필요에 의해서 이렇게 또 동행하게 하셨구나 라고 믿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그런 믿음을 가지시고 소중히 여기시고 또 귀하게 여기시고, 내 삶에도 하나님의 이런 섭리가 있음을 믿고 내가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귀한 사명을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도 바울이 가는 그 길에 하나님이 수많은 사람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어떤 경우는 바울을 힘들게 하는 사람도 있었고 그의 앞길을 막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보내주셔서 바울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 되어 함께하게 하신 이들도 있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렇게 함께 가다가 중간에 뒤돌아서서 세상으로 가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쓰임에 합당한 자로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사랑하셨고 바울을 세워주셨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의 세워주심을 믿고 이제 가는 길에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바라보고 또 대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그릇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소중히 여기는 것이 무엇이고 귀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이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세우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늘 돌아보고 그렇게 아버지 우리 자신을 세워가기에 부족함 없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내수교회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은혜 내려주셔서 이 새벽의 자리를 지키는 주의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기도의 자리가 더 많이 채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곳을 채우는 게 얼마나 귀한 일인지 아버지 하나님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이 사명을 감당하는 귀한 주의 백성들에게 아버지 하나님의 복이 더하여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기도하는 교회, 깨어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살아갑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의지하여 우리 하나님 앞에서 아버지 하나님 옳다 인정함을 받는 내 백성이라고 인정함을 받는 우리의 마음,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 기억하여 주시고 은혜 내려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리모델링을 계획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돌아봅니다. 주여 은혜 내려 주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고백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가치와 하나님의 기준이 어디에 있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또한 문제를 만났을 때, 어려움을 만났을 때 아버지 하나님 힘들다고 말할 때에 하나님은 무엇을 우리에게 원하고 계신지도 돌아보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해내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십니다.